음. 오씨. 다르지.
에바.
형.
음, 어이구야, 오르나.
뛰었어요. 잡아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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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이스.
오른 버티거든요? 예, 오케이.
나이스.
맞다.
나이스.
용 먹고 바론.
욕 먹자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용 바론. 용 바론. 어, 요- 이러면 살짝. 어.
아, 어, 씨발.
어이구, 죽었다.
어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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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테를 바로 와버린다고? 오, 나이스. 쟤는 잡아준 것 같은데.
내가 먹자, 내가 먹.
어? 아, 어우, 씨발.
제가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나이스! 아, 제발! <laughs> 오케이. 지졌다.
This is 보라움.
아, 어떻게 안 될까?
뭐야, 형 어디 갔어요?
킨드에 맞고 죽었는데? 한 방에 터져, 저게? 나이스. 닌타 까야겠다.
아니, 문도 못 잡아, 이거. 이러면.
내가 이거 삼 코어로 그거 가야겠다, 셰릴전.
문도 이거 잡을 수 있나?
어, 오케이. 아이고, 야, 이거 너 요네 너무 잘 돌았는데? 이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?
잡아.
오케이, nice, nice, nice. Mid 뛸게.
세트, 세트.
욕 먹고. 어, 나이스. 잘 빠졌다.
나도, 뺨!
아, 아.
이걸 세트 잘했다, 이번에. 얘 그거 있을 거예요.
아니, 루시안 왜 십 레벨이야? 음.
나미가 있네? 뭐야, 이거. 나가. 뭐 있나봐요.
영 베인, 아. 아!
왜 나야? 캐리.
지렸.
아, 서로 잘했다, 이거.
어. 왜 안 때려? 어?
잡았다. 십 년.
잘 가고.
와, 존나 잘한다, 쟤아가.
어. 지려! 에이.
나이스.
곱게 죽으라. 대포 먹어. 잘 가.
네. 아, 죽겠다.
나이스.
형, 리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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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 랜턴? 랜턴? 오케이. 나이스.
레오나 노플인가? 이러면? 어? 진짜 엿 같다, 그냥.
피도 있어, 피.
나이스. 어, 정글 사 렙 차요? <laughs> 애들 내려갔어, 진이랑. 진 티모.
Yes. 근데 뭐가 올 것 같아요, 형?
걸지 마라, 이 새끼야.
뭐가 올 것 같아요?
어, 미드 갔어.
오!
우라마, 어, 우라마 나오긴 했어요. 이걸 막아주네? 제발. 헛.
나이스.
좋았다.
존나 잘하네, 그냥.
좋았다. 아야. 아야. 어?
어, 막아주세요.
컷.
오케이.
킬 있는데 한 번 더?
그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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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브.
어, 씨발.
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 앙. 끌었어요. 솔라리까지 있거든요? 솔라리 나이스.
수고하세요.
커리.
<laughs> 뭐라고? 커리요?
스테판. 커리.
<laughs> 아니, 씨발, 커리도 맛있게 하네. 어? 이 집 커리도 잘해.
삼, 삼, 삼 분 커리. <laughs> 이거 Q 맞으면 다이브?
오케이. 아.
아, 오케이.
어?
어?
잠깐만.
쳐놨어요, 평타.
안돼!
오케이.
잡았다.
오케이.
나이스. 마이야.
아, 존나 잘했네.
나이스. 아!
응, 안 맞아? 응, 안 맞아?
개새끼.
개새끼야. 나가.
아!
형. 맞딜, 맞딜. 오케이. 아, 존나 잘한다, 우리.
아, 씨.
아, 이거지.
아, 개재밌네.